KeyPoint 이십칠 번 특별계정 자산 평가 방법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당 기준가격 방법을 사용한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천 좌당 천 원, 이게 바로 기준가입니다. 기준가는 처음 시작할 때 천 원으로 시작을 하죠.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시가로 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특별계정 자산의 평가 방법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겠죠. 그래서 특별계정에 보험료가 투입이 되게 되면 기준가격은 그날 얼마에 사니 이겁니다. 그래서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가 십만 원이면 십만 원을 투입을 해서 얼마짜리를 몇 개 사니? 자, 기준가격이 만약에 천 원이다 그러면 천 원짜리를 십만 원 넣어서 몇 개 살 수 있니? 이게 바로 보유 좌수의 개념입니다. 적립금은 해당일 기준가격, 그죠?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만데 몇 개를 가지고 있니? 그게 보유 좌수의 개념이죠. 곱하면 되겠죠. 해당일의 기준가격은 자, 전일말 특별계정 순자산 가치를 특별계정 총 좌수로 나눠주는 겁니다. 전체 얼만데 몇 개를 가지고 있니? 예, 그러면 하나당 얼마니? 라고 하는 기준가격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되겠죠. 함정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초 펀드 설정 시 기준가격은 천 원입니다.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면 구백 원, 팔백 원으로 떨어질 수 있죠. 하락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별계정 최초 설정 시 기준가격은 일 좌당 천 원이 아니라 천 좌당 천 원입니다. 그래서 일 좌하고 일 원하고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 좌당 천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세 번째, 매월 동일한 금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되면 증가하는 보유좌수는 동일합니까? 매월 투입되는 그날의 가격이 달라지죠. 그게 기준가격이죠. 얼마에 사느냐 하는 것은 매일매일마다 시가평가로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기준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환산되는 보유좌수도 매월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네 번째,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이 되게 되면 기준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기준가격이 올라가지 보유 좌수 몇 개를 가지고 있었냐와 수익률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마지막, 펀드의 투자 실적이 호전이 되어서 기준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보유 좌수도 상승한다. 보유 좌수와 기준가격의 변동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정 문제로 한 번씩 언급이 되는 지문입니다.